핸드 안녕하세요. 굿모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보일러를 한 번씩 돌리고 자야 되는 계절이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추워 밤에. 아유, 추운 거 딱 질색인데 옷을 껴입고 댕겨야 될 계절이 됐습니다. 자, 어제자 증시 흐름 보시는 대로 에스앤피, 나스닥 결국엔 좀 꼬꾸라진 모습이 나왔죠. 그러니까 이 한번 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제 얘기를 드렸는데 그게 새벽 시간이 돼서야, 두세 시 이후 시간이 돼서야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하여튼간에 미중 무역협상 긍정론이 주목이 되고 있는 가운데 지수면으로 보자면 어찌됐든 간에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유가도 강세를 보이고 어, 있었죠. 근데 한 번씩 꼬꾸라지는 모습이 나온다는 겁니다. 그 이유는 확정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계속 중국 쪽에서는 합의할 거다라고 하는데 미국 쪽에서는 또 아직 결정 못했다라는 내용이 어제 나왔기 때문에 하방으로 다시 한번 쏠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. 어쨌든 기대했던 소식을 또 찬물을 끼얹는 소식이 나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매도 봐야겠습니다. 올라오면 매도로 갑니다. 올라오면 매도. 자, 아무튼 매매 준비하시고요. 자, 오늘 시황에 근거해서 매도 보겠습니다. 매도. 자, 기법자리 곧 나옵니다. 준비하십시오. 자, 이번에 음봉 완성되면 시장가 매도 갑니다. 자, 매도고요. 일 차 팔백 잡겠습니다. 손절은 삼십 틱 팔사오입니다. 더 갈 것 같은데. 자, 일 차 청 완료. 본절 잡고요. 자, 이거 많이 가야 돼. 칠오공까지 봅니다. 칠오공. 자, 이 차 목 칠오공입니다. 칠오공. 본절 잡고 칠오공 홀딩. 자, 기억해 두십시오. 비비 기법입니다. 기법자리 나오면은 무조건 하는 겁니다. 무조건. 할까 말까 망설이는 게 아니라 정확히 이 자리 매도 자리입니다. 정확히 이 자리죠. 다른 자리 아닙니다. 딱 요 한 자리죠.
정리. 다시 가죠, 다시. 바닥부터 또 삼십 틱 올려버리네요. 대기입니다. 다시 갈게, 다시. 자, 아직 개장 전인데 반발이 좀 나옵니다. 중국장이 또 양봉을 만들었어요. 손절, 본절 관리 필수입니다. 이렇기 때문에. 다시 빠지는 흐름 나오면은 매도 갈 겁니다. 준비하십시오. 매도 준비. 이번에도 시장가로 갑니다. 항셍은 거의 시장가로 가니까 차트 보고 준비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번 봉 음봉 나오면 매도 갑니다. 일단 안 주고요. 대기. 오선 타는데 타고 빠져줄지. 매도 갈게. 매도. 매도 갑니다. 일 차 칠구오. 일 차 칠구오. <clears throat> 기다려볼게요. 내려와라. 가보자. 일 차 청 완료. 본절 잡고요. 이 차 목 칠오공. 다시 도전 가야돼. 본절 잡으세요. 안 가면 본청 칩니다. 등락폭 크기 때문에 본청 잘 잡아야 됩니다. 이 차 칠오공 갈게요. 칠오공. 걸린 것 같은데요. 홀딩 해보죠. 확실히 걸렸지. 칠오공까지 홀딩. 한 파동 더 남았다. 한 방 더 갑니다. 어, 왜 이리 흔들어? 이쁘게 가야지.
빨리 내려와. 갈 거면서. 아, 시간 끄네. 자, 청산 준비. 청산 갈게요. 청산 됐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칠십만원 수익 냈네요. 깔끔했죠? 시황 제대로 보고 기법 제대로 들어가면은 됩니다. 오늘은 뭐 기술적으로도 매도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고요. 계속적으로 명확한 자리, 우리 매도 자리 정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한번 매도 본절 당했지만 추가 매도 목표가 칠오공까지 깔끔하게 마디가는 제가 쥐고 있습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익 축하드리고, 자, 고생하셨습니다.